자, 클라우드 컴퓨터 환경 중 클라우드에 관련된 문제죠. 내가 컴퓨터의 자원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운행하는 것이 아니라 원격지에 있는 여러 자원들을 내가 사용하는 거죠. 그렇죠. 물리적인 환경을 사용할 거냐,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환경을 사용할 거냐, 원격으로. 아니면 그냥 프로그램을 원격으로 사용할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죠. 그 세 가지 중에 뭘 설명하고 있고 그것은 어떤 거냐라는 걸 물어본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터 세 가지 환경을 기본 강의 잠깐 듣고 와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clouding 컴퓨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하는 것은 어, 현재 내 컴퓨터에 내가 중요한 정보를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다른 컴퓨터 회사에 그곳에 저장 관리를 시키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인터넷이라는 것을 우리는 매번 쓰죠. 자, 내 컴퓨터를 혹은 내 스마트폰을 통해서 인터넷에 연결을 하죠. 어떤 통신 서비스 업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거기에 컴퓨터에는 당연히 하드디스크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쓰고 있는 데이터를 내가 스스로 보관하지 않고 그곳의 데이터를 보관하거나 그곳에 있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하거나 그곳에 있는 플랫폼을 이용하거나 그곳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하거나 이런 형태의 서비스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쉽게 이야기하면 웹하드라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웹하드. 내가 이 서비스 업체의 일정한 금, 일정 부분의 영역을 돈을 주고 사요. 매달 사용료를 내고 거기다가 데이터를 보관해 내는 거야. 그러면 내 컴퓨터에 있는 자료를 매번 내 컴퓨터에 가서 보지 않아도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그쪽에 있는 자료를 언제든지 충분히 이용할 수도 있고, 거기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도 있고, 거기 있는 게임도 이용할 수도 있고, 거기 있는 특별한 운영체도 이용할 수도 있고, 이런 형태를 우리는 clouding 컴퓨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이용하는 것은 뭐래요? 보통 데이터를 많이 저장하잖아요. 메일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의 엔드라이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일을 이용하는 분들은 메일을 주고받기도 하지만 필요한 정보를 메일로 저장해서 보관하기도 하죠. 이것도 clouding 시스템입니다. 왜? 아무 데서나 다 접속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자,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예인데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프로그램까지도 소프트웨어도 내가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프로그램 내 컴퓨터에 설치하지 않고 이쪽으로 인터넷 접속이 돼서 그 프로그램도 사용을 해요. 뭐 엑셀도 쓸 수 있고 아니면 일정 관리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내 컴퓨터가 아닌 다른 컴퓨터에 있는 서비스 받는 곳에 일정 관리나 계획 관리라든지 엑셀 이런 것들 다 우리는 이용하는 걸 clouding 시스템이라고 해요. 보통 서비스, 소프트웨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에이에이에스라고 그러죠.
As a service라는 뜻입니다. 서비스를 소프트웨어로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플랫폼을 받는 거죠. 플랫폼이라는 것은 그런 환경을 제공을 받는 겁니다. 어떤 거가 되든. 인프라 전체는, 인프라는 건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뭐 전기 전원, 전체적인 어떤 그런 시스템 전체 환경을 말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를 지원받는 것을 우리는 cloud 시스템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받는 것은 이제 퍼블릭 클라우드라고 그러죠. 일반 사람들이 받는 것을 퍼블릭 하다 그래서 퍼블릭 클라우드 이렇게 얘기하고, 회사나 보안이 필요한 그런 형태는 우리 프라이빗, 이거는 공유. 여러분 일반적으로 뭐 웹하드라든지 누구나 일반 사용자들이 쓸 수 있는 형태의 클라우드 시스템을 퍼블릭 클라우드라고 하고, 회사나 개인적인 쪽으로 중요한 어떤 보안이 필요한 서비스를 프라이, 프라이빗 클라우드다. 이걸 합쳐놓은 건 이제 하이브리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든 내가 직접 자원을, 데이터를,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를 내가 직접 구축하지 않고 서비스 업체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그 업체를 제공받거나 데이터를 보관하는 형태를 다 우리는 clouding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자는 컴퓨터, 휴대폰 같은 기기를 이용해서 언제 어디서나 아무 때나 인터넷을 접속할 수만 있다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자신의 컴퓨터에 사용되는 모든 프로그램 데이터를 자신의 컴퓨터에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컴퓨터로 처리하는 기술이다. 이전에는 자신이 사용하는 컴퓨터에 소프트웨어가 설치되어 있고 많은 데이터나 저장되어 사용했기 때문에 저장해 놓고 인터넷 접속을 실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내 컴퓨터에 대한 보안 능력이라든지 내가 파일을 관리할 수 없다면, 프로그램 운영할 수 없다면 이쪽에 맡기는 게 좋고, 그게 가능하다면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 자기가 혼자 할 수 있다면. 또 여기 보관한다고 해서 내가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이것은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회사 신뢰성 문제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이거야 뭐 시스템이 갔는데 회사가 망해버렸다면 어떻게 되나요? 그런 것들도 우리는 같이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Clouding 컴퓨터는 응용 프로그램의 데이터들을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할 필요가 없고, 또한 주기적으로 갱신하지 않아도 되고 컴퓨터 고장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그렇죠? 이쪽에서 다 해줄 테니까. 기계가 망가지면 고쳐주겠지. 내가 컴퓨터를 서비스를 받았다면 운영체제 업그레이드 시켜주겠지. 이런 뜻입니다. 이메일, 웹하드, 네이버 엔드라이브, 인터넷 스케줄, 인터넷 엑셀, 인터넷 워드 사용되는 모든 클라우드 환경에서 생각하면 된다. 그죠? 이런 것들이. 서비스 모델은 이렇게 인프라를 제공하는 모델, 플랫폼을 제공하는 모델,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모델로 구분이 되겠고, 가상화 기술, 가상적이라는 얘기죠. 내 컴퓨터에 있는 게 아니니까. 서비스 provisioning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용자가 어떤 걸 쓸지를 모르니까 이 서비스 업체에서는 계속 준비해놔요. 준비해놨다가 언제든지 그 요구가 들어오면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우리는 provisioning 서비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금 체계 같은 것들을 다 제공해준다. 자, 유형의 분류 세 가지가 있었다 그랬죠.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플랫폼, 그 다음에 infrastructure 이렇게 돼서 서비스 제공업체가 소유하는 소프트웨어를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제공해준다. 소프트웨어 제공하는 거죠. 사용자는 어떤 것도 관리하거나 통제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PaaS. 별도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구축 비용이 들지 않도록 실행하는 필요한 모든 환경을 제공해준다. 환경을 제공해주는 거. 보통 개발업체에 필요한 환경, 프로그램 같은 것들, 라이브러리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것이 이제 플랫폼이고. 그러니까 세 개의 설명이 잘못된 건 뭐냐? 이건 어떤 형태의 서비스냐? 이렇게 물어보면 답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응용 프로그램 운영하는 서버뿐, 웹서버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장치, 네트워크 장치, 저장 장치, 전기 관련 장치 모든 환경을, 모든 인프라를 가상적으로 제공해준다. 가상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 기타 기반 컴퓨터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infrastructure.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모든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그런 형태를 우리는 L I I A A S. 대상 분류는 private는 뭐야? 기업에서 개인, 서비스 특정 기업이나 개인, public 일반 대중. 이거 좀 더 보안이 그만큼 취약한 형태가 되겠죠. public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는 이거 합친 건데 private의 보안 기술과 public의 비용 효율성을 결합한, 비용이 저렴하잖아. public 같은 경우는. 합쳐놓은 그런 방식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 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환경 중 그 세 가지가 있는데 서버, 스토리지, 기억장치, 네트워크를 가상화 환경으로 만들어 놓고 필요에 따라 자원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세 가지 중에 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S, 그렇죠? P, 그 다음에 I, X라는 건 없죠. X라는 건 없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죠. S는 뭐죠? 소프트웨어입니다. 프로그램을 지원을 받는 거죠. 우리가 보통 원격지에 떨어져 있는 프로그램, 내가 프로그램을 내 컴퓨터에 있지 않고 원격적으로 프로그램을 그 이용하는 자체가 우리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일단 P라는 건 플랫폼이죠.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는 플랫폼 환경을 지원받는 것이 바로 PaaS. 첫 글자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I는 infrastructure라고 하죠.
바로 가상화된 서버, 지금 이거에 대한 얘기죠. 전체적인 물리적인 환경을 서비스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 삼 번이겠죠. 사 번은 없습니다. 세 가지 중에 아닌 걸 찾아라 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설명했을 때 어떤 거를 설명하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답은 세 번째.